안녕하세요. 유아 역을 맡고 있는 총괄 이탄이라고 합니다. 아직 제가 실력이 부족하고 팀을 이끌어 나가기에 살짝 부족한 점이 있긴 하지만 앞으로 좀 더 노력해서 이 팀을 열심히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승 역을 맡게 된 바다입니다. 그래도 더빙은 초보지만 잘 재미있게 관심이랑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태 동안 바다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리아 더빙팀에서 아리 역할을 맡고 있는 부천가 예랑이라고 합니다. 제가 아직 실력도 경력도 많이 모자라지만 예쁘게 봐주시고 존잘 사이에서 열심히 살아남아 볼 테니 저 잊지 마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특공대 현민이 역을 맡은 피군입니다. 팀원분들이 다들 잘하셔서 배우는 느낌으로 팀원들과 재밌게 하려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규리 대타를 맡게 된 리아입니다. 떨어졌을 때 되게 아쉬웠는데 또 다시 하게 되어 기쁘고요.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최지선 역을 맡은 달토끼라고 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저희 팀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홍연 역할을 맡은 새벽입니다. 잉여특공대 더빙은 처음이라서 조금 부족할 수도 있지만 많이 노력해서 발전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송다래 역을 맡게 된 한량이라고 합니다. 제가 송다래라는 역을 맡게 되었는데 아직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송다래가 아니라 제 나름의 송다래일 수도 있겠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상 한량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권자원 역을 맡고 있는 다래블링이라고 합니다. 음, 안 뽑힐 줄 알았는데 뽑혀서 정말로 기쁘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문열사 역을 맡은 푸지케라고 합니다. 우선 제가 글로리아 더빙팀에 합격하게 되어 매우 영광이고요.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예, 여기에서 재현이를 맡은 네, 르비드라고요. 아, 뭐 할 말을 하라는데 저도 뭐 할 말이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넘기면 그렇게 하죠. 뭐 알아서 잘하겠죠.